안녕하세요. 나합격 유기농업기능사의 꽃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 회 실기 필답형 기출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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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스스로 힘을 주셔야 우리가 끝까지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 유기농업 할 때요. 병해충 관리를 하고 싶어요. 이때 사용하는 물질 중 보기에서 두 가지 고른 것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우리가 병해충 관리를 할 때는 농약을 막 사용하시는데 이럴 때 이 농약 대신 제충국이나 키토산을 사용하시면 병해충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왕겨 구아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작물생육이나 토양 관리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제충국, 키토산. 그래서 이 제충국, 국화거든요. 그 국화 같은 것들을 실제로 추출해가지고 병해충 관리로 쓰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세요. 자, 이 번입니다. 다음 보기를 보고 아래 구분에 맞게 골라 쓰세요. 기출에 출제되었던 내용이죠. 기생성, 포생성, 병원성. 그래서 우리가 포생성이란 말이 좀 낯선데 포식성 이렇게 나왔던 경우 있습니다. 그래서 기생, 기생파리, 그 다음에 우리가 진디벌 이런 것들이 기생성에 포함되고 포생성, 포식한다는 거죠. 잡아먹는 것들. 그래서 풀잠자리, 무당벌레가 있고요. 그리고 세균 바이러스는 병원성에 포함됩니다. 자, 삼 번이에요. 많이 나왔던 유기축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유가, 유기축산물의 생산을 위해서는 가축에게 백 퍼센트의 비식용 유기가공품, 그 사료라고 하죠. 유기사료, 유기사료를 우리가 급여해야 하고, 유기축산물 생산 과정에서 심각한 천재지변, 극한 기후 조건에 의해서 유기사료 급여가 어려울 때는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장 또는 인증기관의 장은 일정 기간 동안 유기사료가 아닌 사료를 일정 비율 급여하는 것을 허용할 수 있다. 그리고 반추가축에게 사일리지만 급여해서는 안 된다. 까지 정리 한번 더 해주세요. 자, 이것도 기출이죠. 감이 홍시로 되거나 바나나를 후숙할 때 사용하는 물질, 바로 에틸렌입니다. 자, 오 번 유기농산물을 생산, 제조, 가공 또는 취급하는 과정에서 사용할 수 있는 허용되는 물질, 이걸 원료 또는 재료로 하여 만든 제품 뭘까요? 유기농업 자재죠. 그러니까 허용물질 우리가 많이 시험 문제에서 고르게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유기농업 자재입니다. 육 번 토양 개량과 작물 생육에 쓸 때 톱밥 쓰시죠? 그리고 오줌 쓰시죠? 이런 것들 한번 더 구분해 주세요. 자, 칠 번 다음 설명에 맞는 포장용 기체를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 식물 호흡에 필요하대요. 바로 산소 고를 수 있죠. 육식의 색깔을 유지하기도 하고, 이치 발생, 육식 색깔을 변화시킨다. 이산화탄소, 그리고 무색, 무취, 과자 포장에 사용한다. 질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산화탄소, 탄소 구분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팔 번 퇴비화 과정이에요. 발열, 감열, 숙성. 그러니까 발열은 처음에 유-, 박테리아에서 유기물이 분해가 되고, 감열은 유기물 분해가 완료되면 곰팡이가 정착되고, 숙성은 그 이후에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하게 되는 거죠. 자, 유기물 하면 이렇게 하트 하시면서 이 장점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작물의 물리적인 그런 구조적인 걸 개선해주고 작물 생육을 증가시켜주면서 토양 자체의 완충 능력도 증가시켜주고 그 안에 미생물 활성이 증진되면서 양분까지 공급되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많은 것들 중에 여러분들이 입에 착착 감기고 손으로 착착 쓰게 되는 것들 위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네, 우리가 공부하실 때 토양의 공극 파트 하실 때 그때 밀도를 배웠어요. 밀도는 부피분의 무게죠. 용적 밀도는 같은 말로 부피 밀도, 가밀도, 가비중이라고 하는데 일정한 건조 토양의 질량을 토양의 부피로 나눈 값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갱이 부피랑 그리고 사이사이에 있는 부피 공극과 합쳐서 그 건조 토양을 이렇게 무게 나눠주는 거죠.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일 점 영에서 일 점 육 그램 퍼 세제곱 센티미터인데 우리가 이런 것들이 어, 토양 구조와 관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용적 밀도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네, 십 번. 다음 보기에서 토성 중 용적 밀도가 가장 높은 것이 아니라 낮은 것, 낮은 것을 고르면 우리가 식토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높은 것이 나왔다, 그럼 사토를 고르시면 되고 낮은 것이 고르면 식토인 거죠. 이렇게 가운데는 이제 양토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용적 밀도에 대한 것까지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답은 토성 중 용적 밀도가 가장 낮은 것은 식토다. 자, 십일 번 포복경의 형태를 가진 녹비작물을 고르시오. 포복경이 뭐냐면 우리가 줄기가 누워서 자라는 그런 식물들, 거기다가 녹비작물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지금 보시는 이 보라 색깔 꽃이 hairy vetch입니다. 근데 이게 똑바로 자라는 게 아니라 약간 뉘어서 자라는 경우 있어요. 네, 그래서 포복경의 형태를 가진 건 hairy vetch다 라고 골라두시면 되겠죠. 자, 십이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전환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우리가 가축을 키울 때 일정 기간 우리가 이제 어, 일반적인 그런 비유기 가축 대신 이제 유기 가축으로 전환하는 그 시기가 있거든요. 한우 같은 경우에 십이 개월, 돼지는 오 개월입니다. 자주 나오는 요소죠. 자, 십삼 번 유기 가공식품으로 사용 가능한 물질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과산화 수소수에는 가공 보조제로 쓰이고 염화 칼륨은 식품 첨가물에 다 씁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십사 번 토양의 염류 직접을 확인할 수 있는 도구와 측정 단위를 쓰세요. 염류 직접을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려면 전기 전도도 기계를 쓰고요. 단위는 이씨입니다. 자, 십오 번 천적을 증식하고 유지하는 데 이용한 식물, 이 천적을 키우고 싶다. 예를 들어서 딸기의 경우 보리에서 이 보리가 이 식물에 해당하는데 이 식물을 banker plant라고 합니다. 뱅크, 은행이죠. 은행 같은 식물을 얘기하는데 이 은행 같은 식물에 천적이 살게 되는 거죠. 자, 십육 번 녹색의 비료작물, 녹비작물의 장점을 한 가지 쓰세요. 지력을 증가하는 요런 한 가지 더 쓰셔도 되고 그 외에 혹시 기억 남는 거 있으시면 더 생각해봐서 쓰셔도 됩니다. 하지만 채점은 맨 앞에 것부터 채점을 하게 됩니다. 자, 십칠 번 토양을 기반으로 하지 않는 농산물, 임산물은 외부 물질을 투입할 수 있다. 그리고 과산화수소수, 오존수, 이산화수, 차염수산은 식품 표백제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작물을 재배하는 포장에서 시료를 채취하는 방법, 토양 채취하는 걸 얘기하는 거죠. 대표성을 위해서 한 곳에서만 시료를 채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에서 열 군데 정도 채취를 하고요. 그 시료 양은 전문 시험 연구기관이 필요로 하는 양만 채취를 하고, 원시적으로 시료를 채취할 때는 신청인 또는 대리인 있을 때는 인증심사원이 직접 채취를 하게 됩니다. 자, 탐지율이 높은 것을 순서대로 쓰세요 했을 때 톱밥, 왕겨, 볏짚, 부숙, 발효 오 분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십 번 유기배합 사료 제조용으로 사용 가능한 물질, 건과류, 버섯, 낙농 가공 부산물. 요 정도에 좀 헷갈리셨을 거예요. 나머지 생산 촉진제, 항생제, 유전자 변형식품은 쓰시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되돌아가면은 이 앞에 있는 거 한번 복습해 주시고 헷갈리는 거 한 번 더 점검해 주시면 됩니다. 화이팅!